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리뷰할 딱지는 레온입니다. 제가 오늘 길, 길에서 레온 딱지를 주웠습니다. 이게 떨어져 있는 걸 발견하고 제가 먼저 집, 그래서 레온 딱지 주인이 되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상황극을 찍어드릴 수 없고 그냥 리뷰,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안 되네요. 이번에는 레온이 해보겠습니다. 아니지, 펴지네요. 제가 저, 딱지를 좀 잘하는 편이에요. 제가, 제가 친구네 집에서 딱지 연습한 적이 있습니다. 친구의 딱지를 많이, 많이 수집할 때 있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레온 딱지입니다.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끝!